인터넷에서 각자 각자 다 찾아보면 더 저렴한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어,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튼튼하고 어, 그리고 <laughs> 내구성이 좋고 <laughs> 또 절삭력이 좋은 것들로 모아놨기 때문에 기능사나 아니면 교회꽃꽂이 하는 선생님들한테 계속해서 좀 추천하고 있는 재료들입니다. 안녕하세요, 프리쌤입니다. 오늘 우리가 꽃꽂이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도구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사 종 세트 한번 가져왔습니다. 우리가 가위는 당연히 사용을 할 건데 시장에서 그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냥 한신 가위예요. 아, 빨간색도 있고 뭐 노란색도 있고 혹은 검정색이 있는데 이거는 랜덤으로 아마 발송이 될 것 같아요. 국산 백 퍼센트 가위 이런 가위인데, 아, 잘 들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죠. 그런데 우리가 계속 계속 사용하다 보면 손에 무리가 있기도 하고 아주 단단한 나무를 자를 때는 좀 손목이나 이 엄지 있는 이 부분이 많이 무리가 갈 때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제가 늘 강조하지만 큰 작품을 할 때 혹은 나무 소재를 많이 다루는 우리 성전 꽃꽂이라든지 아니면 재단 꽃꽂이를 하시는 분들은 특히 절, 절지류를 자르는 전지가위가 꼭 따로 필요하실 거예요. 손에 무리를 많이 주지 않고 또 나무들도 깨끗하고 조금 단단한 것들을 쉽게 자를 수 있는 그런 가위입니다. 핑크색 한 종류로 되어 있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아주 단단한 나무, 정말 단단한 것들도 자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손 조심하셔야 되는데 항상 내 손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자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플로럴 폼을 자를 수 있는 그 플로럴 폼 커터예요. 오아시스에서 나오는 요 폼 커터, 빵칼처럼 생겼지만 오아시스 칼이라고 많이 부르시죠? 이거 당연히 그렇게 부르셔도 괜찮아요. 이 오아시스 회사에서 나왔기 때문에 플로럴 폼을 자르는 오아시스 칼이라고 그냥 얘기하시면 요거 어, 알고 계시면 돼요. 이거는 우리가 대부분 큰 작품을 할 때는 플로럴 폼을 잘라서 넣는 경우들은 많이 없지만 플로럴 디자인 나이프 짧은 거를 잘 사용하잖아요. 근데 짧은 거를 사용하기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큰 거 플로럴 폼 자르는 어, 오아시스 칼 자체만 잘 사용하셔도 화기에 맞는 그런, 어, 이렇게 사이즈로 <laughs> 재단에서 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가위 두 종류하고 칼, 폼칼 또 구매하시면요, 이렇게 가시제거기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 종 세트로 이렇게 한꺼번에 선물로 나갈 거예요. <laughs> 네. 아, 알맞은 도구를 잘 사용할 수 있다는 건 플로리스트로서 되게 기본적인 거니까 소재들을, 어, 다르게, 각각 다르게 또 보고 자르고 다듬고 하는 것들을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래 일하실 거고 오래 작업하실 거니까 손목이든 어깨든 막 이런 것들이 다 무리가 <laughs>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거든요. 플로리스트는 당연히 여기가 아프지 막 이렇게 하시지만 좋은 적정한 도구를 사용하면 조금 더 무리가 가지 않게 오래 작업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인터넷에서 각자 각자 다 찾아보면 더 저렴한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어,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튼튼하고 어, 그리고 <laughs> 내구성이 좋고 <laughs> 또 절삭력이 좋은 것들로 모아놨기 때문에 기능사나 아니면 교회꽃꽂이 하는 선생님들한테 계속해서 좀 추천하고 있는 재료들입니다. 안전하게 어, 그리고 또 좋은 제품들로 오래 작업하실 수 있게끔 세트로 모아놨으니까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아래 링크를 찾아서 또 스마트 스토어나 유튜브 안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여러분들이 또 건강하고 안전하게 계속해서 작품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